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일입니다. 여기 향동 바깥에 보니까 음, 비는 안 와요. 근데 흐렸어요. 근데 날은, 날씨는 어, 춥지 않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 조금 풀린, 날씨가 풀렸다는 느낌의 영상, 그 느낌이에요. 음, 이따가 비가 더 많이 올지 어떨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상태는 비가 올 것 같아요. 물론 저 강원도 쪽은 눈이 온다고 하고 다른 쪽도 온다고 하는데, 근데 눈도 금방 녹겠죠, 이 정도 온도면은. 그래도 빗길이라도 운전 조심하시고, 지금쯤 많은 분들이 놀러 가셨겠네요. 삼월 일일부터 어제부터 내일까지 대체 휴일이라면 삼 일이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아, 놀 때 잘 놀아라. 푹 놀아라. 그리고 이 날씨, 이 어떤 활동, 어, 다시 오기 쉽지 않다. 어, 예, 봄이 짧다. 가을도 짧다. 어, 긴 여름, 긴 겨울. 어, 근데 요, 물론 요번 겨울은 그렇게 아주 춥진 않았지만은, 어, 있을 때 즐겨라. 그리고 삶에 충실하라. 어, 흥청망청이 아니라 충실히 살고 충실히 놀고 충실히, 예, 일하고. 자, 음, 그리고 그 이 토스뱅크로, 어, 후원해 주시는 분들 가끔 이제, 음, 뭐 만 원, 이만 원씩, 그리고 또 늘 저 뭐 조금 액수가, 어, 액수, 높은 액수로 저기 후원해 주시는 분 선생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토스뱅크로, 음, 이제 후원해 주신 분들 제가 일일이 그 이게 또 말씀드리지만 일일이 이제 이런 뭐 성함이나 이런 걸 말씀을 예전엔 드렸었는데, 근데 이제 불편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냥, 어, 가름해서 이렇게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이제 카카오 여기 팬톡방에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다가 깜짝 놀라고 나가시는 분도 계시고, <laughs> 대부분 눈팅만 하시는 분도 계시고, 음, 뭐 그냥 눈팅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아, 그리고 거기에 계신 분들이, 어, 또 지나치게 환영, <laughs> 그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도 계신다고 하는데, 아예 뭐 이것저것 다 그냥 사람 사는 걸로 생각하시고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예, 감사합니다. 음, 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향동 사무실 범죄연구소의 지금 여기 원래 운영은 이제 전직 그 경찰이셨던 분하고, 음, 또, 또 이제 저랑 같이 에스디에서 강의하셨던 분이랑 또 다른 웹 한두 분 이렇게 해서, 음, 운영할 생각이었었는데 그분들이 다 이제, 에, 일정이 안 맞았어요. 그래서 다른 쪽에서, 어, 사무실 내신 분도 계시고 또 한 분, 뭐 다른 분은 또, 에, 개인 사정이 계시고, 그래서, 어, 어쨌든 이 향동 사무실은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혼자 여기서, 어, 이렇게 할 이유도 없고, 또 원래 생각했던 것처럼, 음, 여러분들을 모시고 이렇게 스터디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문제는 여기가 너무 교통이 안 좋아요. <laughs> 생각보다 더 안 좋아요. 음, 앞으로 최소한 일 년, 한 이 년 지나야지 뭔가 더. 그래서, 어, 저도 들어오고 나가기가 쉽지 않아요. 차가 아니면. 그래서, 어, 근데 또 어쨌든 그래도 작년 오월부터 했으니까, 오월 삼십일일부터 했으니까 거의 한 십 개월. 그래서 일 년 정도 채우고 이동할 생각입니다. 음, 음, 이동은 그 구로구청 앞에 있는 우리, 어, 정편, 편파티비 거기로 일단 정편이랑 얘기는 됐고, 어, 그래서 이제 옮기게 되면은 바로 옮길 수도 있어요. 어, 뭐 짐이야 이게 별거 없고, 그래서 이제 저는 주로, 음, 이천에서 거주하고, 어, 편파티비 방송하는 날 하고 뭐 그 다음 날 하루 이틀 정도만 구로 사무실에서 뭐 이렇게 있으면서 스터디도 하고 방송도 하고, 또 그래도 거기는 구로구청 앞이라서, 음, 차들이 꽤 많아요. 그리고 접근성도 좋고, 하여튼 뭐 제 부족함 때문입니다. 이 사무실이 이렇게 된 것도 결국 그러고 다, 아, 저의 부족한 탓이고, 또, 어, 인간이 또 실패할 수 있죠. 뭐 이렇게 좀 애초에 작정한 것보다 사정이 다 있으니까 어쨌든 그렇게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어, 어제 그 트럼프 젤렌스키 관련된 부분에서 제가 빠, 빼먹은 게 하나 있어갖고, 이제 보통 이제, 어, 행동심리학 뭐 이런 얘기를 하지만 구차, 거창한 그럴 필요는 없고, 어, 보통 미세 행동 분석 또는 행동 분석 이렇게 할 때 주로, 음, 프로파일링 수사대라든가 크리미널 마인드 같은 데선 얼굴, 주로 얼굴 표정 갖고 많이 분석을 하는데, 저는 얼굴 표정은 사실은 많이 그 왜곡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만 그래도 라이투미 같은 미드에서 많이 나타나죠. 근데 요번에 독특하게, 독특하다기보단 그 트럼프의 버릇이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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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죠? 젤렌스키와 트럼프가 이제 그 뭐 회담일 때 옆에 제이디 밴스 부통령을 두고 이렇게 이런 자세를 많이 취합니다. 보통 이제 이런 뭐 요런 얘기에 손가락 그 제스처를 많이 하죠. 그리고 동그랗게 요렇게 입을 모아갖고 하는 트럼프의 또 있고, 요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뭐 이런 등등 특징적으로 이제 이런 형태는 사실은 이것이 아니라 이제 일어나서 보면은 이게 이제 이, 이, 이 상태입니다. 이 상태, 이 상태, 이 상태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주로. 주로 이제 많이 이런 형태든 많이 하고. 뭐가 느껴지십니까? 이게 감각적으로. 이게 이제, 어, 물론 이게, 이게 프로이드의 심리학을 응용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이제 이 경험상 그리고 임상적으로 권위적 남자, 여기에 보스는 나야. 이게 남성의 성기를, 남성의 성기를, 어, 감싸 안은 듯한 그런 느낌. 그 이렇게 표현, 이렇게 설명하는 저 행동심리학 책도 있고 행동분석 책도 있고 또 그렇게 많이들 이제 분석을 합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이게 백인 남자, 특히 말하면 앵글로색슨 계통에서 나타나는 뭐 이제 유럽, 서유럽 쪽, 북유럽 쪽에서 연결되는 특징적인 일종의 권위적인 어떤 행동 양식이다. 뭐 이렇게 표현도 하는데 대체로 거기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걸 해석하는데 여기에 중심은 나야. 그 내가 무엇인가를 어떤 여기서 주도권을 잡아야 돼. 일종의 그 대장의식, 보스의식 아니면 음, 이게 이제 그거를 딱 했을 때 젤렌스키는 발, 팔짱을 끼고 있죠. 이렇게 마음에 안 드는 거죠. 팔짱을 끼면서 단, 다른 쪽을 보고 있어요. 트럼프가 여기 쪽에 있는데도. 어, 그러니까 이제 말하자면, 어, 물론 이제 이 상태에서, 음, 불만이 많죠. 사실은 팔짱을 낀다는 것은, 음, 무엇인가 어, 불만의 표, 표현이면서, 어, 일종의 버티기 형태가 되는 거죠. 정확합니다. 젤렌스키는 버티려고 하는 거고, 제이디 밴스는 손가락을 통해서 무엇인가 계속 지적하는 거죠. 공격자는 제이디 밴스고, 이게 이제 이것을 유발하고 자극한 거죠. 어차피 그런 놈들이니까, 뭐, 저 트럼프나 밴스나 다 가-, 같은 류의 놈들이니까, 흔히 말 앵글로 색슨 계통의 에, 권위적인 백인 남자 계통이죠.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런 부분도 있고, 여, 백인 남성 경찰들은 주머니에 손을 넣고, 주머니 어떻게 손을, 주머니에 손을 넣는다는 건 여러분 아시, 아시겠지만 굉장히 건방진 자세입니다. 그것도 주머니에 손을 꽉 놓고 놓은 상태에서, 놓은 상태에서 이, 이, 이 표정을 생각해보세요. 남성의 성기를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는 느낌을 생각해 보시면은 이게 이제, 어, 매우 백인 남성 경찰들이 가지는 일종의 대단히 권위주의적이고 폭력적인 의식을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표정, 거기서 나타났을 때는 약간, 어, 더 대응했을 경우는 권총이 발사되거나 아니면 뭔가 폭력적인 진압이 들어올 거라는 것을 이제 예측을 해야 되는 거고, 트럼프도 이제 그 자세가 들어갈 때는 그 다음부터는 한 단계 더 폭력적 수위가 높, 그러니까 말의 수위가 높아집니다. 에, 대부분의 찍어 누르려고 하는, 하기 전 혹은 찍어 누르려고 하는 그 상태를 의미하는 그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젤렌스키의 참모들이 이 계속 말렸을 거예요. 앞에, 앞에 참모가 있었으니까, 그 우크라이나 대사도 있었는데, 네, 근데 사실 젤렌스키 같은 사람들도 뭐, 뭐 아주 노련한 정치가라고 볼 수는 없죠. 대통령 된 지도 얼마 안 되지도 않았지만, 그렇지만은 분명히 자기의 표현을 하려고 했을 텐데, 음, 조금만 더 참았으면 어떻겠는가라는 얘기도 하지만, 사실은 밴스가 공격을 했고 어차피 그 판은 그 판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은 이거는 어떻게 되든 트럼프가 짜놓은 판에 걸려든 거니까 거기서 판단이 이러지만, 어쨌든 이 트럼프의 행동, 특히 손짓 발짓, 입 모양, 눈 올라가 돌아가는 것, 이런 것들에 대한 여러 가지의 그 레퍼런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뉴얼도 있고, 거기에 따라서 하면은 그래도 실패하지 않는데 사실은 어, 그렇게 쉽지 않죠. 왜냐하면 트럼프 같은 사람들은 일단은 조지고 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사실은 어, 그 앞에 선다는 것도 사실은 두렵죠. 근데 거꾸로 생각하면은 되게 웃기는 것은, 트럼프는 이제 그 부동산 투기로 돈을 벌었고, 사실 그 부동산 투기도 불법적인 게 많죠. 그거를 커버하기 위해서 여러 언론을 이용했고, 또 여러 그, 그래서 그 이 동영상이라든가 매체를 이용하는데, 특히 자신의 권위적이고 대리만족적인 어떤 방식으로 음, 이 상황을 통제했어요. 즉 말하자면 리얼리티 쇼에서 많은 여성들을 통제하는 그런 어떤 쇼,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 일종의 자신의 성적인 만족과 아니면 권위적인 만족을 다 쾌락적으로 세팅을 하면서 그거 자체가 실제로 미국의 백인 남성들한테 상당히 먹힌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하나의 쇼이면서 현상학적으로는 이 자체가 하나의 페르소나, 집단 페르소나를 형성하는 그 집단 페르소나 속에 미국 백인 노동자들이라든가 하층민들이 갇히게 되고 이게 이제 가스라이팅이 되면서 결국은 그 상황. 음, 어떻게 보면 대단히 영리한 거죠. 그게 이제 미국의 정치적인 풍토라든가 사회적 상황과 맞들여 갖고 트럼프 현상이 나타난 거고, 이제 트럼프는 종신집권을 꿈꿀 정도의 황제가 되고 싶어하는. 그런데 거꾸로 생각하면은 매우 불완전하고 매우 폭력적이면서 매우 의존적이다. 즉 여성의 의존적이라기, 여성에 대해서 권위적으로 장악하려고 한다는 의미는 뭐냐면 대단히 그 자아가 작고 그 자, 낮은 자아를 감추기 위해서 이 흔히 말하는 집단 페르소나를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그게 이제 트럼프의 방식인데, 음, 그거를 이제 단순히 감정적으로 받아들이면은 백 퍼센트 어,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를 분석하면은 미국의 정치를 이해할 수 있고, 미국의 정치를 이해한다는 것 자체를 하게 되면 대체적으로 민주주의의 한계라든가 민주주의의 중간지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윤석열이 소위 말하는 일종의 거짓말쟁이의 레퍼런스라고 본다면, 어, 트럼프는 권위주의적인 어떤 가식적 민주주의 중간지대의 대표적인 어, 레퍼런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여러분 그냥 재미로 트럼프가 나와서 일상적으로 연설하고, 아니, 아니, 인사적으로 말하고 무엇인가 이렇게 하는 거를 최소한 한 열 장면 이상만 보면은 트럼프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트럼프를 이해하면은 그런 종류의 그 소위 말하는 성범죄자들, 권위적 성범죄자들, 사실은 그런데 어, 매우 짜찌질하고 짜잘한 성범죄자이면서 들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범죄자를 이해하는 측면에서 트럼프의 행동을 보면은 사실 공부할 게 많습니다. 아, 어쨌든 제가 놓친 게 있어갖고 이거, 이거 놓친 게 있어서 한 말씀 드려봤습니다. 자, 어, 다른 얘기는 이제 범죄 뒤에 또 다시 한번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